아, 나 이기고 싶어. 눈물 날 것 같아. 나도 이기고 싶어. 왜 말을 그렇게 해.
어?
요즘 왜 사랑이 식은 것 같지? 나에 대한 사랑이 식은 거니? 아니면 새로운 여자가 생긴 거야? 나보다 그년이 예뻐? 내가 이제 질려? 팔다리를 문질러야 될까? 아니면 그 두 눈을 예쁘게 뽑아줘야 될까? 조심하자. <laughs> PC방 콜라보 정답이.
타비님 이제 왔는데 왜 구독 배지가 싹 다 응애 뿡당이가 됐나요?
어쩌다 보니 이제 모두가 본인을 숨기고 싶다 해가지고 모두가 익명이 되는 세계선을 선택했어요.
아, PC방에 로그인하고 집안 구독 풀렸다. 누가 내 자리 치지? 거 160대 물릴 거 생각하니까 없네.
말든 뿡댕이, 그냥 뿡댕이 사이좋게 잘 지내야 한다.
사장님 여기 PC방 로스 1시간 플레이함 방송 구독권 세.
점땡뿡이 된 것이죠. 어떠세요, 기분이? 점땡뿡이 된 기분이 어때요?
야, 타비야, 큰일 났다.
여러분들도 점땡도 좋아하잖아요.
136번 댕이가 스웨그키 키보드 저놈 잡아.
젊고 탱탱한 튜버. 저도 점땡뿡이 좋아서 여러분들을 회춘시켰습니다.
쭈쭈짜, 쭈이짜, 붙지마 꺼져.
골댕이들 맨날 새치기 하는걸.
저도 점땡뿡이 좋아서 여러분들을 회춘시켰습니다. 그럼 <laughs> 시발이라뇨. 그럼 시발이라뇨.
타비야, 할까? 반론 안 받을게 잉.
아니! 말을 왜 회춘을 넌 아기로 만드냐고?
회춘을 넌
이제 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laughs> 원래 아가는 어른이 필요하잖아요. 어른이 팔다리가 되어야 줘야 되는 거잖아요. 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갈게.
고, 마부이, 타비양, 엔 애떡, 눈에, 점띠, 사는,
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아무도 이곳에서 나갈 수 없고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어른이 아닌 16살인데 왜 우릴 애기로 만드냐. 나비마망 나 살아야지. 바보임 왜 나감?
죽는 거야 그냥.
이제 그만 듣던 입자태블이라고요.
여기선 아무도 절대 못 나가. 절대 아무도 나갈 수 없어.
領域展開。無量空処。
오케이, 안 씻고 밥만 축내는 식충이로 지낼게요.
절대 아무데도 못 나가.
좋아하악, 집착해줘 하악.
식충이로 만들어 버릴 거야. 나 없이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줄게. 나도 크리스마스가 좋아. 내리는 빗눈도 쓸쓸하지 않아.
엄마가 두부 사오랬는데도 못 나가.
와, 우와, 아. <laughs>
당장 사직서 갈겨야지. 사장세
먹을 때 생각나는 후라이똥 튀김 설사에 비벼먹는 카레라이스 지렁이 스파게티 같은 녀석.
아, 씨발 뭐라는 거야? 아, 나 말을 좀 예쁘게 해야겠다.
왜 생일 첫 방송부터 이러는.
미친 소리라고 했네. 집 나가. 방생하겠습니다.
이 무책임한 쾌락 같은 년.
<laughs>
으아, 뭐하는 거야. 절대 안 나감. 나가면 죽인다며.
아, 이걸 쓰려는 거 아니었어요. 여러분 겁먹지 마세요. 이걸 쓰려는 거였습니다.
머리채 잡고
오, 이거 좀 예쁜데? 좀 미친년 같은 느낌이라 느낌이 좋다고요?
존나 거울 보고 치명적인 척 같네.
아니야, 이게 맞아. 이건 앞머리가 있어야 돼. 오, 존나 메네라 같아! 약간 메네라의 기본이 그거잖아요. 히메컷.
이 정도의 ASMR 안 되려나요?
이거 새 모든 것을 포기한 듯한.
이게 맞는 거냐?
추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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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마.
이런 타비도 좋다.
근데 우리 바람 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 무섭다 타비야.
죽여버릴 거야. 바람 피면 죽여버릴 건데?
아까
<laughs>
타비야, 내가 미안하다.
조심하자.
채팅 은 안 읽어줘.
뿡댕아, 요새
왜 안 웃어줘? 왜?
왜 트위터 마음 안 찍어줘?
약간 내려다 보듯이 한번 해다오.
옛날에는 자다가도 일어나서 내 트위터에 반응해줬으면서 요즘 왜 사랑이 식은 거 같지?
이 아이는 또 왜 이러고 있는 건가요?
나에 대한 사랑이 식은 거니? 아니면 새로운 여자가 생긴 거야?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된 거니?
타비야, 머스크 좀.
나보다 그년이 예뻐? 나보다 그년이 더 잘해줘?
아니.
내가 이제 질려? 다시는 나 말고 다른 년 못 보게 팔다리를 분질러야 될까?
따비따비야. 오늘 처음 입문하러 온 건데 무서워.
아니면 그 두 눈을 예쁘게 뽑아줘야 될까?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
루이프냐 있네. 여기 에타이는 지옥이다 찍고 있나요?
나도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laughs>
타비야 뽀뽀 쪽.
꺼져! <laughs> 그냥 여기야 그거.